반갑습니다. Ssamkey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일이고요. 어, 지금 보시는 것은 삼월 삼십일일에 상한가에 갔던 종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에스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관리 종목이니까 내비두고요. 대한전선 한번 봐볼까요? 상한가에 갔고 다음날 시가가 오 점 육팔 퍼센트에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우글로벌도요. 어, 상한가에 간 이후에 다음날 시가가 십삼 점 사팔 퍼센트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분봉을 한번 봐볼까요? 자, 먼저 다시 대한전선 분봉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대한전선 분봉상으로 봤을 때 삼월 삼십일일에 대한전선이 상한가를 간 시간이 두 시 사십오 분이네요. 자, 그리고 세우글로벌은요, 어, 상한가에 간 시간이 되게 일찍 갔습니다. 아홉 시 오 분경에 바로 상한가에 들어갔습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렇게 상한가에 간 시간과 다음날 시가와의 관계에 대해서, 어, 한 달 정도 이렇게 데이터를 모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자, 같이 봐보시죠. 일단 제가 한 달 정도 데이터를 모았으니까 지금 데이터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일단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한가를 갔고요. 그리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상한가를 갔던 종목들의 상한가 간 시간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 시에서 그리고 세 시 이십 분 그리고 또는 삼십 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 사이에 이제 종가 무렵에, 어, 그 장 마감 무렵에 삼십 퍼센트 정도, 음, 상한가에 가는 종목들이 있었습니다. 자, 보시면 알겠지만 장 초반이라든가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 또는 두 시부터 세 시 삼십 분 사이에 장 마감하는 그 시간쯤에서 되게 많은 종목들이 상한가에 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, 음, 만약에 거의 이제 상한가를 간 날 다음에는 전부 다 양으로, 즉 뭐 갭상승을 해서 종목이 시작할 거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, 어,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경우가 이십일 퍼센트 정도 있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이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종목들의 팔십삼 퍼센트가 두 시 삼십 분 이후에 상한가에 간 종목들이었었습니다. 자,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이 부분은요, 아홉 시부터 해서 열한 시까지의 상한가, 그러니까 전날 상한가 간 종목의 시가 평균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아홉 시부터 열한 시 사이에 갔던 종목들은 평균이, 시가 평균이 육 점 팔 퍼센트였고요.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는 칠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 다음날 시가가요. 그리고, 어, 두 시에서 세 시 반 사이는 일 점 이 퍼센트였고요. 그리고 두 시에서 세 시 사이는 이 점 구 퍼센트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결국에는 지금 여기서 보면 여기는 세 시까지고 여기는 세 시 반까지잖아요. 이 세 시부터 세 시 반 사이에도 상한가를 간 종목들이 다음날 시가가 음으로 나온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세 시 반으로 했을 때 이 평균적인 다음날 시가의, 어, 갭이 더 낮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정리를 해 볼게요. 결국엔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시려면 아무래도 열 시 이전에 하시는 것이 어, 여러분들 다음날 시가나 이런 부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부, 어, 미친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데이터였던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길게 데이터를 좀 뽑아가지고 했으면 좋겠지만 제가 이제 급하게 자료를 만드느라고 요렇게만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상한가와 그리고 다음날 상한가 시간과 다음날 시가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